아, 저, 안녕하세요. 저는 저 축산물처리협회 우리 장관님 잘 모르고요. 도축장 대표입니다. 예, 저희들은 그 이런 생각을 갖고 왔거든요. 예, 여기 한우협회, 양돈협회가 있지만 이분들은 열심히 사행해놓으면 축산물하고 고기의 시작에서 안전하고 위생은 우리부터 시작이다. 유통도 우리부터 시작이라는 그, 그 자부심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편으로는 저희는 에, 완전히 그 소외됐다, 왕따당했다는 느낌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. 그래서 어, 저는 장관님이 에, 옛날부터 소문이 가슴이 상당히 높고 귀가 크게 이렇게 많은 걸 듣는다는 걸 듣고서 제가 왔으니 저희 하수연 좀 그 너무 얘기하는데 많이 한다고 오해하지 마세요. 여러분들은 자주 농림부 과장도 만나고 누구 만나지만 우리는 일 년에 여기 저 축산국장님 면담 한번 하려면 넉 달 신청하에 한번 만나면 만나거든요. 응? 아닙니다. 예, 그, 그리고 이진욱 실장님 만나자는 게 문서로 삼 개월 전에 냈어요. 내일 모레 만나요. 한 번 만나려면 석 달, 넉 달 걸리니 이런 게 기회가 왔을 때 제가 제가 원하는 건 지금까지 한 건 뭐죠? 잊어버려도 되고요. 그 유통과를 설립해서 그 한우나 양돈인들이 키우는 돼지 가격이 속값을 제대로 받게 하는 걸 만들어야 하거든요. 이 그 부가가치 있는 산업을 그 과를 쪼개서 흑백을 해버리고서는 거기를 왕따를 시키니 이 나라 축산이 발전되는 게 상당히 어렵지 않느냐. 가격도 받는, 아, 좀 가만히 있어. 내가 얘기를 하지. 아니, 왜 그러세요? 그 가격을 더 받는 뒤에 신경 좀 써주십시오. 죄송합니다. 예? 우리 저 장관님은 마음이 넓으니까 좀 용서 좀 해주세요.
우리 김명규 회장님 정말 저, 저 도축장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이제 축산 축산업의 완성입니다. 거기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축산업이 상품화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 저 이 한 회장님이나 한돈 회장님이 아무리 잘 키워도 도축장에서 잘 상품화를 만들어 주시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. 좀 그동안 본의 아닌 소외가 좀 됐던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어, 우리 회장님 말씀을 주의 깊게 경청을 하고 또 그 말씀에 대해서 어, 잘 해나가도록 하겠다. 도축장 관심 가겠다. 이런 말씀으로 위안을 좀 삼으시기 바랍니다. 앞으로도 많은 관심 갖도록 어, 가겠습니다.
장관님, 귀가 과연 확 열렸습니다.
<laughs> 제가 귀가 큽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